안녕하십니까. 대한생활안전사회협동조합 이사장 제갈공익입니다. 개인안전, 가정안전, 사회안전, 국가안전을 추구하는 공익기관입니다. 우리 조합은 안전용품 제조, 유통, 도매, 서비스를 하는 곳입니다. 오늘은 롯데월드몰 주변의 풍경을 같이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드나무가 이렇게 바람에 살랑거리고요. 거기에 가운데 큰 롯데타워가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상상을 초월하는 높이입니다. 자, 여기에 버드나무 사이에 바람이 살살 한때 저 버드나무로 가지를 꺾어서 버들피리를 불어본 적이 있습니다. 여기에 호수에 물이 보이고요. 온통 그린색으로 되어 있어서 우리의 마음을 포근하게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 우리의 이렇게 있고요. 건너편으로 가운데 오른쪽에 롯데 콘서트인 롯데월드몰이 보입니다. 자, 여기서 한번 바람을 좀 받아보겠습니다. 자, 이 각각의 나무들은 왕벚나무인데 이렇게 5번도 새마을로 이렇게 해서 아예 현수자, 현수자 기증을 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나무를 기증을 했다. 누가 누가 나무를 기증을 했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왕벚나무 사이로 예. 자, 저 건너편에 롯데월드몰이 보이고요. 조금 더 가면 양지 바른 곳에서 롯데월드몰 주변 건물을 같이 보는 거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자, 호수의 물결이 잔잔히 흐르면서 뭔가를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에 전망대가 있는데 여기서 참 잘 보일 것처럼 보이고요. 자, 조금 더 가게 되면 서호, 여기는 동호 같습니다. 자, 동호에서 것처럼 자, 이쪽에서 보면 좀 더 잘 볼 것처럼 보이고요. 여기서 바로 타워를 좀 보겠습니다. 타워를 약간 옆으로 세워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타워가 있고 가운데 콘서트리 롯데 월드몰이 있고, 거기로 지금 쪼마게 보이는 송파구청 건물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호수 지면이 있고 왼쪽에도 롯데월드몰이 있고 롯데호텔 리조트 건물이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잔잔한 호수를 바라보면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에 시민들이 나와서 놀고, 예, 바닥 산책길도, 예, 벌써 낙엽이 떨어져 있지만, 예, 아주 편안하게 쿠션 있는 걸 잘 만들어 놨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제 롯데월드몰이 호수에 잠겨 있는, 예, 호수에 잠긴 롯데월드몰. 그리고 좀 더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그 물속에, 예, 물속에 가장 큰 게 롯데, 예, 월드몰이 타워고요. 예, 왼쪽으로 또 롯데월드몰, 또 오른쪽에 컨서트홀이 있는 롯데월드몰. 예, 물속에서 각각의 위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좀 더 보겠습니다. 물 색깔이 녹색이긴 한데 이게 맑다는 건지 요즘 말한 녹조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어쨌든, 예, 물이 냄새가 나지 않는 걸 봐서는, 예, 물은 괜찮은 것으로 보이네요. 자, 전체적으로, 예, 이쪽에서 이제, 예, 서호로 연결되는, 네, 서호로 연결되는 곳에서 전체적으로 이 동호의 모습을 볼 수 있고, 롯데몰 전체적인, 예, 수면으로, 예, 수면에 잠긴 모습으로 전체를 볼 수 있고, 도저히 이것을 표현하는 방법이 없어서, 예, 위에 전체 그림을 한번 찍어.